그래서 먼저 이 포항이라는 명칭 붙었는데 왜 포항이라는 명칭이 붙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 포항이라는 명칭이 붙은 것은 어떻게 해서 붙었는가 하면은 원래 그 포항의 원 마을이 두호동 부근이었어요. 통양포라 그래가지고 두호동 부근이었습니다. 그래서 통양포의 포자하고 그 다음에 이 포항이 전체가 어떤 목, 목 부분, 이게 목항자거든요. 그래서 목항자 붙여서 포항이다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설하고, 또 하나는 칠성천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칠성천. 칠성천이 어딘가 하면은 대송면에서 흘러나오는 강이 형산강이 아니고 대송면 쪽에서 흘러나와서 형산강하고 합치는 강이 있는데 그게 칠성천인데 그 칠성천의 그 끝부분을 갯모기, 갯모기라고 불렀다 그래요. 갯모기. 갯모기인데 이 갯모기가 뭐 갯이 뭔가 하면은 어 그게 <clears throat> 그 포가 되고, 포가 되고, 모기, 메기, 메기는 목이거든, 목, 목항자거든, 그죠? 그래서 칠성천 그쪽 부근의 지역이 갯목이니까 그 이름을 따서 포항이 되었다 하는 설이 있습니다. 와 오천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어, 도구와 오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에 가장 유명한, 포항에서 가장 유명한 설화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연오랑 세오녀 설화입니다. 연오랑 세오녀 설화인데 때는 신라시대. 신라시대에 <clears throat> 왕이 몇 명이에요? 오십육 명이죠. 연오랑과 세오녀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부부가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어느 날 연오랑이, 연오랑이 돌로 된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버렸어요. 일본으로 가고 난 뒤에 세오녀도 가보니까 <clears throat> 이, 이 신발만 입고 자기 남편이 없거든요. 그래서 세오녀도 돌, 그 돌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버렸습니다. 가서 두 사람이 왕이 그 지방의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두 사람이 가고 난 뒤에 해와 달에 흐려졌어요. 흐릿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의 전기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왕이 왜 이렇게 흐릿해졌느냐라고 물으니 연오랑 세오녀 때문에 그렇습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연오랑 세오녀한테 보냈어요. 보내서 돌아오시기를, 돌아오기를 비니까 이름은 도지였을 겁니다. 도지. 도지. 도지란 게 뭐예요? 해가 돋는 곳. 해도지. 해도지, 해도지의 도지였거든요. 도지인데 이 도지가 경도왕 때 모든 걸 한문으로 바꿔요. 한문으로 바꾸면서 뭘로 바뀌는가 하면 근기국으로 바꿉니다. 혹은 근오지현 이렇게 바뀌어요. 왜 그렇게 바뀌는가 하면은 돗이라는 게 한문이 없어요. 한문이 없다 보니까 근자를 바꾼 게 근자가 무슨 근자가 하면 도끼 근자예요. 그러니까 도지하고 도끼하고 도자가 같죠? 같으니까 한문 받을 때 근자로 바꿔버려요. 근자로. 그래서 근기국이 됩니다. 근기국 혹은 근오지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신라 삼국시대 이전에, 아달라 왕 이전에, 이전에는 경주를 중심으로 사로국이 있었고, 포항의 연일 지역, 연일과 도구, 오천 이 지역에 근기국 혹은 근오지현, 근오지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근오지라 하는 의미는 뭔가 하면 도지에서 났거든요. 도지. 도지, 근오지, 그래서 도, 도, 근을 도로 바뀌면 독이, 독이 되냐, 독이. 그래서 독이 되죠, 그죠? 그래서 도구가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 도구란 뜻은 해가 돋는 곳이라는 뜻이요. 해가 돋는 곳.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해가 돋는 곳이 바로 독입니다. 독이. 그래서 그게 일월동이라 그러잖아요. 예, 독이. 어, 독이고 도구입니다. 도구가 되고, 그 다음에 오천, 근오지, 그 다음 근오지인데, 근오지도 근자가 도끼 근자고, 오는 뭔가 하면은, 오는, 오는 까마귀 오자입니다. 까마귀, 우리 까마귀를 딱 생각하면은 고구려의 국기가, 국기 형태가 뭐였어요? 삼족오였죠. 발이 세 개 달린 까마귀였단 말이죠. 이 삼족오는 어디를, 뭐를 지칭하는가 하면 태양의 흑점을 지칭해요. 태양의 모양 보면 그 안에 보면은 흑점이 있는데, 그게 잘 보면은 마치 세 발 달린 까마귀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이 <clears throat> 세 발 달린 까마귀는 태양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근오지현이라고 하는 것도 해가 돋는 곳 이런 뜻이 돼버려요. 원래 근이란 게 도지고 오는 태양이니까 태양이 돋는 나라, 이게 근오지현. 그러니까 일월동, 그 다음에 세계동, 오천, 도구 전부 다가 그와 같은 명칭에 의해서 붙어진 겁니다. 그 다음 오천이라는 데도 마찬가지예요. 오천이라는 이름은 왜 오천이 붙여졌느냐 하는 문제인데, 오라고 하는 것은 역시 까마귀 오자입니다. 까마귀 오자니까 태양과 연관되어 있고, 천은 경도왕 때 그게 임정현으로 되는데 물가, 물가라는 뜻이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물가니까 천을 붙이자. 이게 냉천 됩니다. 냉천. 그러니까 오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일월동, 오천, 도구 이 전체가 태양과 관련이 되어 있답니다. 태양과 관련이 되어 있다. 그럼 이 태양과 관련이 되어 있는 이 오천의 문화권은 도대체 어느 나라의 문화권인가 하는 문제죠. 그죠? 어느 나라의 문화권이냐 이 문제입니다. 결국 어, 신라, 신라는 사로국 경주 중심의 문화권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포항의 문화권은요, 원래 신라 문화권이 아니고 고구려 문화권입니다. 고구려, 고구려의 십칠 대 내물왕, 십팔 대 실성왕, 십구 대 눌지왕 때까지 이 지역은 고구려의 영향권이 있었습니다. 고구려, 이, 이 나라, 이게 여기는 고구려 영향권. 고구려 영향권인데 이 고구려는 가장 상징적으로 삼는 게 태양신화거든요. 삼조고 태양신화입니다. 그러니까 선조가 태양 하늘에서 내려왔다, 아, 하늘, 하늘에 내려왔다는 걸 믿거든요. 그러니까 고구려의 문화권이 되다 보니까 태양과 관련되는 까마귀, 까마귀와 연관되고, 까마귀와 연관되고 또 연오랑 세오녀도 오자가 바로 까마귀 오자와 관련이 됩니다. 따라서 연오랑 세오녀도 태양과 관련된 설화가 신화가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연오랑 세오녀가 그냥 단순한 신화냐 하는 문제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만 있으면은 이게 그냥 신화이겠는데 일본에도 그런 흔적이 있답니다. 어디 있느냐? 어딘가 하면은 일본에 여기서 배를 타고 나가면 해류 따라 쭉 나가면 가장 빨리 도착하는 데가 이즈모 지방인데, 이제 이즈모에 같이 가까운데요. 이즈모 지역인, 이즈모 지역인데 이즈모 지역의 그 중간에 오키라는 섬이 있습니다. 오키. 오키라는 섬이 어디서 났냐? 어디서 난 거면 근오, 근오기국, 근오지, 한 게 있어. 근오지현, 근오지국 있었죠, 그죠? 근오지의 오지에서 따왔답니다. 오키란 섬이. 그 다음에 이즈모에 가면은 돌배가 있어요. 연오랑 세오녀가 타고 왔다는 돌배가 거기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또. 그러니까 이거 단순한 신화라기보다는 현 사실, 역사적인 사실을 이렇게 신화로 만들어진 것, 이것이, 어, 바로 연오랑 세오녀의 설화입니다. 근데 문제는, 문제는 이 연오랑 세오녀는 뭐와 연관되어 있어요? 태양과 연관되어 있죠. 태양은 어떻습니까? 밝죠. 밝습니다. 광명입니다. 광명이에요. 그러니까 포항 사람들은 연오랑 세오녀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취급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포항의 정체성이라는 거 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포항 사람이라면은 뭐 굴러온 돌이든 붙박이 돌이든 간에 포항 사람이라면은 반드시 꼭 지켜야 될 것이 하나 있다. 그게 뭐냐? 태양을 지켜야 된다. 태양은 뭐냐? 태양은 광명입니다. 광명정대입니다. 그러니까 포항 사람은 반드시 어디를 가든 광명정대한 정신을 가져야 된다라 하는 것이 바로 일월 신화, 연오랑 세오녀 신화가 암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포항에서 연오랑 세오녀를 그렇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왜, 왜 그런가 하면은 포항 사람이라면은, 이라면은 어디를 가든 광명정대하다면은 포항에, 포항을 이렇게 높이고 그, 그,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연-, 연오랑 세오녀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취급하는 겁니다.